네, 안녕하세요. 차박제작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는 벤츠 GLC고요. GLA, GLE, GLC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면 평탄화 장비 먼저 보실까요? 예전에 서울에서 GLE를 이제 한 분이 주문 주셨는데 GLE는 GLC보다 사이즈가 훨씬 커지더라고요. 보시면 트렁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평탄화 장비 트렁크 쪽은 83cm고요. 폭은 1m 6cm입니다. 지금 차주님께서는 이제 풀 옵션으로 해서 서랍이랑 테이블까지 같이 하셨는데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서랍 사이즈가 정말 작아요. 콤팩트합니다. 그러면 이제 리어 시트를 접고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오, 와우. <laughs> 이렇게 시트 보호제를 해주셔가지고 여기다 바로 다리 먼저 뽑겠습니다. 다리는 항상 다 뽑으면 안 되고요. 조금 뽑아주시고요. 또 그냥 조금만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상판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밑에 부족한 만큼 다리를 꺼내주시면 돼요. 다 꺼내면 울게 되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다 꺼내면은 웁니다. 다 꺼내지 말고 두 번째 상판이 돼 있는 데까지만. 제가 매번 설명드리지만 첫 번째 판은 여기서 힘을 다 받아요. 이 슬라이딩 다리는 이 두 번째 판을 지지하는 역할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이 연장까지 연장을 하셨는데 지금 <laughs> 제가 안 하던 실수를 했습니다. 길이 연장 지지대가 약간 안 맞아서 다시 이거는 수정을 해서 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지지대 대주시면 됩니다. 네, 홈이 지금 안 맞아서 요거는 저희가 다시 수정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네. GLC는 길이 연장을 안 하면은 길이가 164cm입니다. 길이 연장을 하셔야 180, 지금은 180이거든요. 근데 앞쪽에 저희가 좀 여유를 뒀는데 조금 빡빡하게 하면은 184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올라가서 누워보고 또 앉아보겠습니다.
우선 층고 높이를 봐야겠죠? 선루프 옵션이 돼 있어서 78cm 나오거든요. 약간 고개를 숙여야 되는 정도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은 C필러 쪽이 이렇게 경사가 가까워져 있어서 여기서 이제 등을 기대고 생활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많이 낮아서 66cm입니다. 누워볼게요, 이제. 선루프가 있어서 좋습니다. 역시 차박 할 때는 선루프가 있는 차량이 정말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선루프 위로 낙엽이 떨어질 걸 생각하면 멋지네요. 또 굴러봐야겠죠? 굴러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시몬스 침대. 풀옵션 했기 때문에 테이블을 또 봐야겠죠? 서랍과 테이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 시트 폴딩했을 때 경사가 그렇게 크지 않는 차량이라서 이 서랍의 활용도가 수납을 많이 하기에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서랍 위에 덮개까지 이렇게 있어서 계속 테이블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줄 빼시면은 여기에 캠핑 의자를 두고 여기서 이렇게 두고 먹어도 되고, 이제 여기다가 뭐 놔두고 써도 될 것 같아요. 테이블이 두 개는 서랍은 아니고 그냥 테이블이 두 개인 셈입니다. 벤츠 GLE에 대한 평탄화 장비에 대한 소개였고요. 이제 벤츠랑 BMW도 문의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으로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상 저희 차박제작소에서 제작한 벤츠 GLC에 대한 모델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